하나는 우리나라가 경쟁력이 약한 서비스 산업, 특히 금융, 보험, 뭐 경영, 컨설팅, 회계 등과 같은 이런 서비스 산업을 어, 육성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담고 있는 바다. 세계적인 오일 허브를 꿈꾸고 있는 울산항의 가치도 무한대입니다. 사람과 자원이 하나 되어 열정의 파도가 일렁이는 가능성의 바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선장님 삼백 미터, 삼백 미터 가까이 되겠습니다.
항구를 깨어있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동북아 오일 허브라는 새로운 도약도 꿈꿀 수 있었겠죠. 인생이란 항구에 도달하기 위해 각자의 배를 띄우는 사람들. 항만 사람들이 있는 한 울산항의 기적은 계속될 겁니다.
짧은 기간 동안입니다마는 울산항은 그동안 그 국가기간산업의 성장을 지원함으로 해서 우리나라 무역 일조 달러 시대를 여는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울산 항만 가족 여러분들의 그러한 노고의 덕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울산항은 이제 새로운 도약을 하기 위한 그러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동북아 오일 허브 사업을 통해서 국가 경제 발전은 물론 울산 지역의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개항 오십 년의 성과를 되새기며 이용하기에 안전한 항만, 깨끗한 바다를 갖고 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해양항만 가치를 창출하여 미래가 보장되는 울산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항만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울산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노고를 거듭 감사드립니다.
예, 천혜의 울산항은 대한민국이 근대화를 이룩하는데 또 울산이 산업 수도로 성장하는데 가히 절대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그간 울산항에서 땀 흘린 많은 산업 역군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앞으로 오십 년도 울산항과 함께 우리 모두 힘 모아서 울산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나갑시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갑시다.
바다를 품은 하늘, 대지를 감싸는 바다. 그 바다를 닮아 묵묵하게 일하는 울산항 사람들. 울산항이라는 거친 삶의 무대에서 땀 흘리며 살아가는 수많은 주인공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곳 울산항의 주인공은 누구였습니까?
주연 조연 나눌 것 없이 이 모두가 울산항을 뜨겁게 사랑하는 휴먼 드라마의 주인공들입니다.
A cloud in the sky, a girl by my side. What would it take for me to change your mind? A nice melody, a sweet fantasy.